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두 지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원지가 뭐예요?
응?
공원지.
공헌자.
저
공헌자. 오케이? 기여한 사람. 오케이? 자, 사 강의 구 번 지문 보면 전문 분야 공헌자들의 타 분야에 대한 미적 관심이라고 되어 있는데 주제랑 서술형 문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법 추가. 주제 서술형 어법 문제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 자, 가겠습니다. Compared to other scientists. 다른 과학자들과 비교했을 때, 비교 당하는 거니까 당연히 과거분사라서 compared를 써야 되겠죠. Nobel laureates. Nobel laureates 하게 되면 수상자란 뜻이에요. 알겠죠? 노벨상 수상자들은요, are at least twenty-two times more likely. 최소한 스물두 배만큼은 더 가능성이 있더라. 뭐 할 가능성이? To partake. Partake가 participate랑 같은 말입니다. 참여하다라는 뜻이에요. 아마추어 배우, 댄서, 마술사, 그리고 다른 종류의 어떤 공연자로서 참가할 가능성이 스물두 배는 더 높답니다. 오케이? 다른 과학자들과 비교했을 때 그렇다라는 거죠. Nationally recognized scientists. 전국적으로 인지되는 과학자들, 즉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과학자들 얘기하는 거죠. 이러한 과학자들은 are much more likely, 훨씬 더 뭐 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Than other scientists, 다른 과학자들보다 하고 나서 지금 be likely to 부정사의 to 부정사가 지금 뒤에 붙어 있는 거예요. 알겠죠? To be musicians, 음악가가 될 가능성이 훨씬 높더라. Sculptors, 조각가, painters, 화가, printmakers, printmakers, what that is? I printmakers 뭔지 모르겠어요. Printmaker는 printmaker겠죠? Printmaker가 뭐죠? 아, 판화가, 판화가랍니다.
어, 판화가
판화가 뭐한 사람이죠? 음, 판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사람인가 봐요. 알겠죠? 판화가나 뭐 woodworker나 목공예나 뭐 기계공이나 시인이나 작가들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떠한 작가들? Of both fiction, fiction and non-fiction. 그러니까 소설 작가든 뭐 비소설 분야의 작가든 아무튼 이러한 것들을 할 가능성이 훨씬 높다 이거죠. 오케이? And Nobel laureates, 그리고 연결사입니다. 노벨상 수상자들은요, far more likely, 훨씬 더 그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고 있는 거냐면 still은 강조의 표현으로 쓴 거고 그냥 일반 과학자가 있어. 그리고 그 위에 전국구 과학자가 있는 겁니다.
아니, 이 정도만 해도 뛰어난 거죠. 그쵸? 근데 그 위에 노벨상 수상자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삼 단계를 거쳐서 어떻게 가고 있습니까? 다른 분야에 대한 관심이 훨씬 크죠. 과학자보다는 전국구 과학자가 그럴 가능성이 높고 전국구 과학자보다는 노벨상 수상자가 더 높다라는 거예요. 다른 분야에 대한 관심이. 오케이? The most successful experts. 가장 성공한 전문가들 또한 belong은 속해 있다라는 자동사가 어디 어디에 속해 있다라고 하려면 to가 필요합니다. 알겠죠? 가장 성공한 전문가들 또한 더 넓은 세상에 속해져 있습니다. 오케이? 즉 외부에 관심이 많습니다. To him who observes them from afar. 여기서 them은 successful experts를 얘기하는 거죠. 오케이? 먼 곳에서 그러한 성공한 전문가들을 관찰하는 누군가에게는 said Spanish Nobel laureate Santiago Ramon Cajal, 모르겠어요. 이름이 뭐 라몬 카젤이래요. 아무튼 이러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그 스페인의 노벨상 수상자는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사람에게는, 근데 이러한 또 이 사람 누군지 모르니까 동격으로 설명해주고 있죠. 이런 사, 이 사람은 the father of modern neuroscience. 근대 그 신경과학의 아버지가 되는 이런 사람인데 어마어마한 사람이죠. 노벨상 수상자가 이렇게 이야기했답니다. 전문가들을 관찰하는, 먼 곳에서 전문가들을 관찰하는 누군가에게는, 오케이? 이게 뭐처럼 보일 수 있냐면 as though they are scattering. 그 전문가들이 흩뿌리고 있어. And dissipating. dissipate랑 scatter가 똑같은 말입니다. 다 쪼개서 뿌리다라는 뜻이에요. 전문가들이 그들의 에너지를 분산시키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오케이? 뭐인 반면에 while in reality, 실제로는 그 전문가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Channeling and strengthening them. 채널 하게 되면 채널은 뭐 티비 채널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원래 통로라는 뜻이야. 그래서 채널을 동사로 이렇게 쓰게 되면 길을 열어주다라는 뜻이에요. 오케이? 하지만 실제로는 그 전문가들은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것이고 강화시키고 있는 겁니다. 뭐를? 여기서 them은 뭐예요? 에너지입니다. 에너지. 오케이? Their energies예요. 이거 themselves 하면 안 돼. 알았죠?
그러니까 그냥 뭐 모르는 사람이 멀리서 보면은 전문가가 엄청 성공한 전문가인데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 분야 전문가인데 막 수학을 풀고 있어. 아, 에너지 낭비하고 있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노벨상 수상자인 이 Spanish Nobel laureate 산티아고 라몬 씨가 보기에는 그게 뭐 하는 행위냐면은 그들의 에너지, 전문가의 에너지를 더욱 강화시키고 있는 행위다 이거죠. 이해했습니까?
근데 근거 없는.
아, 물론 근거는 나오지 않았어요. 알겠죠? 근데 그렇답니다. The main conclusion of work. 그 연구의 주된 결론. 근데 그 연구는 무슨 연구냐면 took years of studying scientists and engineers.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을 연구하는 수년을 사용한 연구. 오케이? 다시 한번 쉽게 표현하자면 과학자들과 기술자들을 연구하는데 수년을 사용한 그러한 연구의 핵심 결론은, 오케이? 근데 또 이 과학자들과 엔지니어가 누군지 궁금하죠? 그러니까 all of whom, 이 지금 관계대명사가 누굴 받는 거냐면 이 whom이 누굴 받는 거냐면 scientists and engineers를 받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했지? 여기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좀 확대해서 볼 거야. 여기는 자, 여기는 지금 뭐가 된 거냐면 이거 원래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렇게 쓸 수 있어. Scientists and engineers 커마 찍고 and all of them 이렇게 가는 거예요. 원래 문장이. 그쵸? 근데 뒤에도 지금 이 them이 의미하는 게 얘잖아. Scientists and engineers잖아. 맞죠? 그러니까 이 지금 이 대명사와 누구를 결합을 하는 겁니까? 접속사 and를 결합을 하는 거죠. 무엇으로? 관계 대명사 whom으로 지금 갈음을 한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all of whom이 된 거야. 오케이? 돌아와서 그래서 그 과학자들이랑 기술자들은 어떠한 기술자들이냐면 그들 모두가 were regarded, 인정받는 거죠. 누구에서? 동료들에 의해서 인정을 받은 거예요. Regard A as B 구문이니까 무엇으로서? True technical experts. 진정한 기술적 전문가라고 인정받는 그러한 과학자들과 엔지니어들을 수년 동안 한 연구의 핵심 결론은 뭐냐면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the main conclusion을 갖고 있는 동사가 아직 안 나왔죠.
걔는 이제 was입니다. 그 결론은 이겁니다. 하고 나서 지금 보어 자리에 접속사 that을 쓴 거야. 잘 따라오고 있어, 민설아?
네.
그 결론은 뭐냐면 those who did not make a creative contribution to their field 까지가 지금 주격 관계대명사로 those를 꾸며주고 있죠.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창의적인 기여를 그들의 분야에 하지 못한 사람들, 안 한 사람들. 오케이? 그러한 사람들은 lacked, 결여가 되어 있더라. 뭐가? Aesthetic interest, 미적인 관심이 부족하더라. 뭐에 대한 미적 관심? Outside their narrow area. 그들의 좁은 분야 바깥에 있는 것에 대한 미적 관심이 부족하더라. 이해했어요? 서술형 문장 어디 나올 수 있냐면 육 번 문장에 all of whom were regarded by peers as true technical experts 있죠? 오케이?
어, 어디부터요?
육 번 문장 중간에 보면 all of whom were regarded by peers as true technical experts 이 부분 서술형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 오케이? 왜냐면 중요하지? 아까 내가 설명했지. 요 이야기를 좀 짧게 다시 한번 설명을 logic flow를 잡아보면 노벨상 수상자가 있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노벨상 수상자는 그냥 전문가가 아니에요. 전국구 전문가, 전문가보다도 해당 분야의 기여가 큰 사람이죠. 그쵸? 즉 전문 분야 기여자라고 할게요. 전문 분야 기여자. 전문 분야에 큰 공헌을 한 사람. 이 노벨상 수상자들은요, 다른 분야, 자신의 전문 분야가 아닌 다른 분야에 관심이 많답니다. 이게 일반인들이 보기에는 그들의 에너지를 굉장히 흩뿌리고 있는 것처럼, 분산시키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이게 그들의 에너지를 강화시키고 있는 겁니다. 오케이? 연구 결과가 그것을 보여주는데 어떠한 연구 결과가 보여주냐면 연구 결과의 핵심, 그들의 전문 분야에 공헌을 하지 못한 사람들은 뭐가 부족하더라? 다른 분야에 관심이 부족하더라.
그럼 이 글에 따르자면 자기 분야만 주구장창 파는 사람은 해당 분야에 대해서, 자신의 분야에 대해서 공헌을 할 가능성이 높다, 낮다?
높다.
어?
높다.
다시 한번 질문 잘 봐봐. 자기 분야만, 자기 분야만 열심히 집중해서 관심을 갖는 사람은 자기 분야에 공헌을 할 가능성이 높다, 낮다?
아, 다른 분야에 약간
어, 어.
이게 자기 건 맞다.
그치. 자기 분야만 들이다 파는 사람, 외골수 같은 사람은 이 글에 따르자면 다른 분야에 관심이 없는 사람이고 그러한 사람은 자기 분야에 대한 공헌도 못하는 거죠. 이해했어요?
네.
오케이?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훌륭한 사람들을 보면 훌륭한 사람들을 보면 해당 분야의 전문가면서도 다른 분야에 대한 관심을 꾸준히 드러내요. 꾸준히. 알겠죠? 진짜야. 스티브 잡스 이런 사람들도 보면, 전기를 읽어보면 스티브 잡스가 그냥 막 아이티, 막 tech 이런 거만 엄청 관심을 가질 거 하잖아. 물론 그 분야의 전문가긴 맞긴 한데 막 예를 들면 디자인이라든가 또는 뭐 철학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계속해서 관심을 갖습니다. 알겠죠? 빌 게이츠도 마찬가지고. 자, 출제 포인트를 보시면 십 번 문제는 주제, 제목, 어휘, 연결사, 서술형 할 수 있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이거 소재가 곧 주제입니다. 의식적인 결정에 선행하는 행동. 자, 한번 봅시다. 이 말 소재를 보면 의식적인 결정에 선행하는 행동이라는 말은 행동이 의식보다 선행한다라는 얘기인가요?
그러니까 의식적인 결정이라는 게 눈치 보는 결정.
어. 아, 아닙니다. 일단 봅시다. 알겠죠? The experience of conscious decisions preceding events. 사건을 선행하는 의식적인 결정의 경험은, 그러니까 사건보다 우선하는 의식적인 결정. 좀 쉽게 갈까? 사건보다 먼저 있는 의식. 사건보다 먼저 존재하는 의식을 경험한다라는 것은 may be an illusion. 뭐일 수 있습니까? 환상일 수가 있습니다. 헛소리일 수 있다는 얘기죠. If I ask you, 내가 만약에 당신에게 요청을 한다면 뭐 하라고? 당신의 손가락을 움직이라고. Whenever you feel like it. 당신이 그렇게 하고 싶을 때.
당신은 you can sit there, 그곳에 앉아서 then eventually decide, 마침내 결정을 내릴 수도 있죠. 오케이? 뭐 하기로? 당신의 digit, 여기 손가락이에요. 알겠죠? 당신의 손가락을, digit이 디지털 할 때 그 digit이 맞는데 손가락이라는 뜻이 있어요. 알겠죠? 당신의 손가락을 들어 올리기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내가 민솔이한테 손가락 네가 움직이고 싶을 때 움직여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럼 민솔이 여기 앉아서 손가락을 움직이고 싶은 순간까지 기다렸다가 움직일 수 있겠죠. 맞죠? That's what conscious free will feels like. 그것이 바로 지금 보어 자리에 what이 이끄는 명사절이 온 겁니다. Conscious free will, 여기 will 조동사 아니야, 명사야. 의식적인 자유로운 의지, 의식적인 자유의지가 어떻게 느껴지는가입니다. 오케이? 그게 바로 의식적인 자유의지라는 거예요. 맞잖아. 내가 손가락 움직이고 싶을 때 움직여 했는데 안 움직이고 있다가 의식적으로 아, 이제 움직여야겠다 하고 딱 움직인다면 나의 의식을 경험을 하는 거죠. 내 자유의사에 의해서 움직인 거잖아, 손가락을. 맞죠? But 빨간색 화살표 칩니다. 그러나 we know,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타동사인데 목적어가 아직 안 나왔어요. From measuring your brain activity. 무엇으로부터? 당신의 뇌 활동을 측정함으로써. 오케이? 뭐 하는 동안에? While you're sitting there waiting to decide. 당신이 그 의사 결정을 하려고 기다리려고 그곳에 앉아 있는 동안에 당신의 뇌 활동을 측정함으로써 우리는 알아요. 하고 이 know의 목적어로 지금 that절을 쓴 겁니다. 오케이? 뭘 하냐면 the point when you thought you had reached the decision to move your finger. 여기까지가 지금 holy shit. 여기까지가 지금 관계부사 when으로 포인트를 꾸며준 겁니다. 지금 that절 하나에서 the point가 주어예요. 우리는 뭘 하냐면 you thought는 지금 관계부사절 내에서 삽입이 일어난 겁니다. 우리 관계사절에서 삽입을 잘 쓰죠. 특히 지금 동사가 think니까. 오케이? 네가 생각하기에 네가 이러한 의사결정에 도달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어떠한 의사결정? 네가 너의 손가락을 움직이기로 결정했다라고 생각한 그 순간, 그게 또 포인트죠. 그 순간은 실제로는 발생을 한 것이다.
뭐 이후에? After your brain, 당신의 뇌가 had already begun, 이미 착수한 이후에, 뭐를? 행동을 착수한 이후에 당신이 그렇게 생각을 한 거야. 이해했어요? 약간 아까 뭐라고 했어? 자, 민솔아, 손가락 움직이고 싶을 때 움직여. 그럼 이제 민솔이 있다가 이제 움직여야지 하고 딱 움직였어. 어, 그럼 내가 뭔가 자유의지가 경험이 된 것 같잖아. 하지만 이것은 자유의지의 경험이 아니다라는 거야. 왜냐면 어,
누군가의 말을 의식 의식해서 자유롭게 자기 의지로 한 게 아니라 뭔가 아무튼 자유롭게 한 게 아니라 아니고.
음, 어, 자유롭게 한 게 아니야. 그러니까 왜 이게 왜 자유의지가 아니냐면 나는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의식으로 손가락을 움직여야겠다라고 생각한 다음에 손가락을 딱 움직인 것 같이 느꼈는데 실제로는 내 뇌에서는 이미 손가락을 움직이기로 결정을 했고 그 생각이 나의 의식으로 표현이 된 거야. 이해했어? 어렵죠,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이제 이거 다 하고 나서 설명해 줄게요. 알겠죠? 다 하고 나서. In other words, 다른 식으로 말하자면 the point in time, 그 시간에서의 순간, 어떤 순간? When we think we have made a choice. 여기서 또 관계부사절 when, when 안에서 we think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오케이? 선행사는 the point예요. 순간은 순간인데 어떤 순간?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결정을 내렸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그 순간은 occurs, 등장합니다. After the event, 사건 이후에 등장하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말하는 사건이라는 건 뭐야? 아까 손가락 움직인다라는 그 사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손가락을 움직인다라는 사건 전에 우리 의식이 등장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 의식이라는 것은 사실 손가락을 움직이겠다라는 뇌가 이미 생각을 한 이후에 생각을 한 거라고. 이해했어요? It's like putting the action card before the conscious words. 이것은 마치 행동이라는 마차를 의식이라는 말 앞에 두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오케이? The mental experience of conscious free will. 의식적인 자유의지의 정신적인 경험은 may simply justify. 단순히 다음과 같은 것을 합리화할 수 있습니다. Our brains have already decided to implement. 뭐를? 우리의 뇌가 이미 결정을 내린 거. 뭐 하기로? Implement. 시행하기로. Implement 지금 목적어 없죠? 우리의 뇌가 이미 시행하기로 결정한 것을 단순하게 표현한 것이 우리의 자유의지의 경험일 수가 있어. 이해했어요?
In describing this, 이것을 묘사함에 있어서 스티븐 핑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The conscious mind, 의식적인 마인드라는 것은 또는 자아나 영혼이라는 것은 is a spin doctor. Spin doctor는 뭐예요? 대변인이라는 뜻이에요. 우리의 의식이라는 것은 의식이라는 것은 대변인이야. 뭐가 아니라 not the commander in chief. Commander in chief 하면 총사령관, 총사령관. 오케이? 총사령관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은 대변인이야. 이해했습니까? 이걸 <laughs> 이해를 하기 그림으로 표현해 줄게. 일단 서술형 문장부터 시작하세요. 서술형은 사 번에 <clears throat> decide that 다음에 the point when you thought you had부터 끝까지, the point when you thought부터 begun to take action 끝까지, 그리고 칠 번 문장 전체. 그리고 학교 선생님이 우리 경북고 학생들 너무 사랑해서 쉽게 내고 싶다 하면은 오 번 문장 말미에 occurs after event를 빨간 펜으로 밑줄 치고 빈칸 뚫어낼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게 무슨 얘기인고 하니 이런 거예요. 우리가 의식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 행위라는 게 존재를 하잖아요. 그쵸? 그럼 의식이 선행하고 난 다음에 행위가 발생하는 것처럼 우리는 느껴요. 오케이? 근데 사실은 이건 사실이 아니야. 이건 진실이 아니야. 이 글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이것은 망상이야, 망상. 오케이? 뭐냐면 행위가 이미 결정이 돼. 무의식 중에 행위 결정이 먼저 일어나고 이 행위 결정을 한 것을 우리의 의식이 표현하는 것뿐이야. 뇌파 연구를 통해서 알아보니까 내가 손가락을 움직여야겠다라고 의식하거나 손가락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의식을 하기 전에 이미 내 무의식 중에는 뇌파는 손가락을 움직이기로 결정을 했어.
그럼 그거를 이제.
그거를 의식이 표현하고 그리고 나서 손가락이 움직인 거야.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의지라고 생각하는 거, 의식이라고 생각하는 게 어떻게 보면은 망상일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의 무의식이 그냥 발현이 된 한 가지의 표현일 뿐 이미 무의식 과정 중에 다 결정이 되어 있어.
만약에 만약에 저 사람을 괴롭혀야겠다 이렇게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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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그럼 뇌에서 결정한 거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거지. 내가 사람을 괴롭히는 게 어떤 행위야, 이벤트야, 사건이야. 그러면 이 사건을 하기 전에 내가 괴롭혀야겠다라는 의식을 한 다음에 그렇게 괴롭힌다라고 생각을 하잖아, 우리가. 근데 이 괴롭혀야지라는 마음을 먹기 전에 이미 뇌에서는 무의식적으로 저 사람을 괴롭혀야겠다라는 결정이 내려져 있는 상태야. 그리고 나서 어 그리고 나서 의식이 생각이 된 거야.
이게 하기 하고 나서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거기서 그 어 해야 바, 만약에 취소하려면 다시
그건 그건 여기 나온 얘기가 아니죠. <laughs> 그거는 저는 모르죠. 취소를 어떻게 하는지는 모릅니다. 알겠죠? 취소를 어떻게 하는지 메커니즘은 안 나와 있는데 이 글에 따르자면은 우리는 의식하고 행위하는 것이 아니라 행위 결정이 먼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의식을 한다.
그 다음에 행동하는.
음, 그 다음에 행동하는 거죠. 오케이? 이해했습니까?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음, 수업 더 있어요 뒤에.
아니요, 없어요. 기다리세요.
네?